뒤는 나한테 맡겨.
바스티온, 바스티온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비벼봐요, 비벼봐.
들어가, 들어가.
바스티온 빨리 잡아야 돼, 바스티온, 바스티온.
바스 1배.
바스 잡아, 바스, 바스. 바스티온, 바스티온.
아, 밀린다. 밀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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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려.
아.
상대 이제 추가 시간이잖아요.
계속 치료해 줄 테니.
여기서 막아요, 여기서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메르시 좀 아닌 것 같은데.
바스티온을 조져야 될 것 같은데.
디바 2층 재웠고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 가라. 계속 치료해.
왜 바스티온 뭐야 저거.
저기 힘이 많아요. 바트 재웠고, 바트 재웠고, 바트 재웠고. 바트 죽여야 돼, 바트 죽여야 돼. 바트 죽여야 돼.
바스
아, 안 죽어, 얘.
바스컷. 저 공원이에요.
소조, 소조 있지, 소조 있지, 소조 있지, 소조 뒤에, 소조 뒤에. 아이고.
솔저 뒤.
아나 어딨어? 아나 어딨어? 아나.
아, 가고 있어요. 아, 죽었어요.
아나 컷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너프 너프.
아, 부활 있는데.
어차피 은퇴는
비벼봐, 좀만 비벼봐.
나이스 겐지, 나이스 겐지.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라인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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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바.
라인 컷.
디바, 디바. 디바 터지고.
나이스. 송하나, 송하나, 송하나. 송하나 컷.
괜찮아. 그 정도는 아니야.
아나 컷. 나이스. 와, 힘들었다.
말도 안 되게 이겼네.
수고하셨습니다. 그래도 이겼다. 와, 씨.
고생하셨습니다.
바스티온 파츠나온다 이거.
최고의 플레이.